끔탕. 아, 뜨거. 닭이 오늘 조금 질기다. 음. 음. 아, 무서워. 닭다리.
아, 저기서 특별 팀전 요리 대결을 펼칠
뭐야, 이거?
아, 맛있겠다. 군침 돌아 지금.
어, 배 많이 고팠나 보네.
많이
죽여야 되잖아요. 물고기들이 헤엄을 아, 저걸 내가 숨통을 끊어서 내가 각자
맛있네.
이게 맛있더라고.
자신 있는 식재료를 고려해서 계급별로 고기의 방 팀과 생선의 방 팀 두 팀으로
맛있다, 그죠?
눈 감고 먹어볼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꾹 눌러 담았나 보다.
음, 음.
많다. 푹 들어가네? 젓가락이?
일단 세 분 고기
입 좀 다물고 씹어줄 수 있어?
고기 좀 잘 저거 아니세요?
계란찜 맛있지?
근데 뭐 들기름인가 그게? 응?
어? 맞아? 쓴맛이 약간
무슨 쓴맛이야? 향이지. 아니면 들기름 판독기야?
들기름 맞아?
엑스트라 셰프님들 깔끔하게 제껴드리겠습니다.
어?
To the Black Spoon Chef, I'm sorry this is your last day.
아 진짜 개짜증나 진짜로.
들기름 맞아? 맞아? 아 근데 맞아? 맞냐고?
들기름 판독기냐고.
아 맞냐고?
맞다고.
그지?
맨날 들기름 넣으면 오빠 그렇게 지랄하더라 나한테.
나 들기름 싫어하거든. 진짜 이 텁텁한 향이 마지막에 올라오는 게 되게 싫어해.
심사 방식을
오빠 저거 보니까 자기가 요리사가 된 것 같아?
아, 나 진짜 약간 민감하긴 해.
진짜 맛있다. 이거 슬슬 다 했다.
불닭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그치 오빠?
그러니까 과정들을 전부 다 보고 계시는 거잖아요.
생각 없지?
각각이 너무 세신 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하는데 아, 분위기랑 어떡하지?
음, 다이어트 한다며.
같이 먹으면 0.5인분이잖아.
팀 트리플 스타가 센 사람들이 다 모였구나. 그 백수저에서.
오빠도 먹을래?
음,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어?
라면. 오빠 왜 안 들어서 먹어?
나는 설거지 해야 되니까.
음!
맛있어?
김치 좀 꺼내줄 수 있어? 총각김치 먹을까?
먹고 싶 먹어. 먹고 빨리 먹어.
총각김치. 와, 맵다! 방금 꼈네?
아니, 안 꼈어.
솔직히 얘기해.
진짜 안 꼈어.
지금 썩은 내 나는데?
안 꼈다니까?
레알 다 걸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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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에서 온 거 아니야?
진짜? 결이 걸고? 아, 그런가? 영상을 저 청소했는데 버렸는데.
자꾸 뭘 걸래? 차별이야?
오빠 안 그러면 내 왜 거짓말하니까 그렇지.
나 초등학교 때 하던 건데.
아니 오빠 맨날 거짓말하니까 그렇지.
중학교 때 반에서 꼴등하던 애들이 안 하는데.
라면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나. 그러니까 이 끓인 라면. 볶음면 같은 건 많이 먹었는데. 와우. 총각김치.
빨리 먹어야 돼.
반이 반으로 반이 이쪽으로.
애들이 다 옆을 보고 있는데?
반이 이쪽으로 있는 거야.
이씨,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는데?
응.
응, 평소보다 맛있는 것 같아. 맛있다.
맛있어?
응.
연어도 먹어봤어?
음. 맛있어. 응. 에하, 갑오징어. 오빠 있으면은 낫긴 나은데 내 몸이 뭔가 그날은 더 힘들더라.
먹어볼게 내가.
응.
맛있어?
과연 국어가 부족하다. 맛 표현을 못하네. 맛있다.
응.
소스 좀만 더 넣었으면 맛있을 것 같아. 갑오징어야. 오징어 괜찮아?
응.
아니, 갑오징어가 안 발라져, 안 다듬어져 있는 거였어. 내가 껍질 떼고 다듬었어.
어. 순살 맛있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젓가락 가져왔구나.
어떠냐고.
일부러 그랬지 뭐.
콜라 흘렸어? 콜라 언제 뜯었냐 또?
뜯은 사람들 몫이야? 킹받네.
팝콘. <laughs>
교통사고 누가 차로 쳤는데
응. 맛있네. 맛있다.
얼마야?
23,000원. 나는 뼈 있는 걸 좋아해.
음,
근데 뼈 있는 거 안 팔던데? 순살만 팔았어. 이 조합은.
음,
그냥 사온다는 말이 있다, 근데?
맛있다, 순살도. 나 순살 처음 오빠 먹어본 적 없지, 오빠도.
음, 처음이야.
근데 이거 약간 무 있긴 해야 되겠다.
이렇게?
두 조각 먹었는데 느끼하네.
음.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좋아하는데?
근데 그래도 나는 약간 뼈 발라먹는 그게 더 맛있는 것 같긴 해. 그 발라먹는 재미? 오빠 이게 낫지?
맛있다, 맛있어.
볶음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응.
이거 엽떡 먹을 때 순살로 시켜야 되겠다.
응.
응?
배부르다.
배부르다고? 뭐야, 이거 왜 안 먹어? 난 불닭 먹고 싶어.
어?
불닭 먹고 싶어.
Oh my god.
오빠, 나 무만 뜯어줄 수 있어?
무?
무만 좀 뜯어줄 수 있어? 안 먹고 못 버티겠다. 살찔까봐 무 안 먹은 건데.
아, 그럼 먹으면 안 되지.
Thank you.
아, 두 개가 똑같은 게 아닌데 두 개로 경쟁을 해.
난이도는 똑같잖아. 완전 똑같아도 완전 똑같진 않지. 내가 이화를 안 봤나 보다.
비가 오는데 지금 비 오는데 인천에 신포닭강정 포장하러 가려고요. 지금 광기다 광기. 애기 깨워서 데려가야 돼. 닭강정 포장하러 간다고 밥도 챙기고. 엄마 때문에 피곤해 죽겠어요? 아. <laughs> 표정이 약간 불만인데 지금?
피곤해 죽겠어요? 엄마 닭강정 먹겠다고 나를 깨우냐? 좀 견뎌봐요. 할 수 있어요. 엄마 갈게요.
왔어요? 일어났어요. 일어나 또. <laughs> 일어나도 잘 잤다? <laughs> <laughs> 차에서 밥 먹어요. 지금 줄 서고 있대요. 오픈 전에 왔는데도 줄이 있구만. 응, 아빠 금방 올 거야. 샀어?
음.
봐봐. 오. 오! 대박. 근데 작아 보이는데?
커, 많아.
두 개 사와야 되는데. 생각보다 크고 되게 묵직하네? 생각보다는? 근데 이게 안 커 보여. 좀. 와. 맛있겠다. 이게 깊이 이렇게 차 있네?
어, 많이 사.
아니지? 작년인가?
어,
작년 더 됐지? 결혼하기 전이잖아, 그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다리 진짜 커. 원래 첫입 먹었을 때는 이렇게 약간 잉스러웠어.
맛있어?
근데 먹을수록 맛있었어. 근데 원래 좀 매콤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양념 묻어놓고 먹어.
양념 부족해서 그런가?
음.
맛있다.
자, 왜 이렇게 커? 원래 이렇게 컸나?
맛있어?
살도 야들야들하고. 그리고 오픈해서 갔으니까 기름이 깨끗한 기름일 거 아니야, 그죠?
음.
<laughs>
음?
말하게 생겼네. 양념 많이 묻었어 이거.
음.
맛있다. 그냥 치킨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왜 식어도 맛있을까?
음.
그냥 치킨은 식으면 맛이 없잖아.
음.
닭강정은 왜 식어도 맛있을까?
달아서 그런 거야. 달짝지근해서?
뭔가? 거기 후라이드가 더 맛있죠, 근데.
아, 그래?
응.
그거 진짜 맛있다. 왜? 그래?
나 날개 밑에 있는 거 있잖아. 엄청 잘 발라 먹었지. 뭔지 알아?